안녕하세요. 고구려 박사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디 아프면 거기에 어떤 신체적이나 생리적이거나 뭐 그런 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입안이 아프면 입안에 뭐 종기가 생겼거나, 아니면 등이 아프면 등이 어떻게 헐었거나 다쳤거나 부딪혔거나 어떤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어느 특정한 부위가 어, 신체적으로 혹은 음, 생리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아프면 그것은 대부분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그 티비에 금쪽같은 내 새끼에 어, 똥꼬가 아픈 아이가 있어요. 어, 근데 늘 아픈 것도 아니고 어, 특정한 순간에 아프기 시작합니다. 특히 뭐냐면은 어, 팬티를 입거나 아니면 뭔가 옷을 입을 때, 아니면 엄마가 혼을 내거나 어떤 그 특정 상황이 되면은 어, 똥꼬가 아픈 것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거의 정신적인 문제라고 봐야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문제는 대부분 원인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원인을 아이에게서 찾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는 뭐냐면 결과지 원인이 아니죠. 아이의 똥꼬가 아프다는 것은 결과지 원인은 다른 곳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뭐냐면 어, 결과와 원인을 혼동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무조건 아이가 잘못이다 라고 몰아붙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사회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이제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아이가 공부를 못하는데 그 원인을 아이에게서 찾으려고 그래요. 어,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아이가 공부 못한다는 것은 결과죠. 근데 그 결과를 어, 통해서 뭐냐, 원인을 찾아가야 되는데 사람들은 공부 못하는 것이 원인이고 결과고 그 원인은 아이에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한번 몇 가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똥꼬 아픈 아이와 엄마는 어느 날 어, 아이가 말합니다. 엄마, 내가 머리를 빗어줄까 하고 묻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거는 간단합니다. 어, 아이가 엄마하고 어, 놀고 싶은 거죠. 아니면 다르게 말하면 아이와 어, 사랑을 나누고 싶은 거예요. 또 다르게 말하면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엄마, 나 엄마하고 놀고 싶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사실 놀이라는 것은 어, 모든, 모든 것이 즐거울 수는 없어요. 놀이에도 뭐냐면은 어, 인내도 필요하고 서로 상대방을 위해서 어, 배려해야 되는 부분이 꽤 많습니다. 그러면 머리 빗어줄까 하면은 그 머리를 빗어주는 데 대한 어떤 요구하거나 어떤 규칙을 정해야 됩니다. 근데 어, 엄마가 일단은 그런 요구를 들어주려고 합니다. 예. 일명 미용실 놀이를 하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근데 실제로 이제 아이가 엄마를 어, 머리로 빗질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화를 내기 시작해요. 아프다고. 예. 막 짜증내기 시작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사실은 아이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되는지. 그 다음에 또 애가 뒤에서 엄마를 안는데, 어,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안아주면은, 아, 얘가 나를 위하고 사랑하는 거라고 하는데 귀찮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짜증을 내죠. 그래서 애한테다가 이렇게 말해요. 너 자꾸 왜 그래? 내가 싫어하는 것만 해. 뭐 이런 식의 태도를 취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애는 이제 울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는 이제 보통 평범한 인간관계에도 많은 일이죠. 예, 상대방이 원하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다르고 상대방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다를 때 어, 그것을 이해하고 넘어가는 쪽이 있고 이해하지 못해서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당, 그렇지만은 엄마와 딸과의 관계는 그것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우리는 두 가지 하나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는 뭐냐면 엄마가 아이를 이해를 해주든가 아니면 아이가 엄마를 이해해 주든지 둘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보면은 아이가 엄마를 이해해 주기를 엄마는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엄마는 해결이 안 되면 어떻게 했냐면 엄마 매 가져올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굉장히 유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엄마가 상당히 폭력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는 말로 했을 때 자신의 요구가 어, 해결되지 않을 때 폭력을 사용하는 엄마예요. 어, 티비, 티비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이제 실제로 이 정도면 어, 평상시에는 어, 더 하면 되지 덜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문제를 발생하는 거죠. 그럼 애도 그거와 굉장히 관련성이 있다고 봐야 될 겁니다.
근데 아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매 가져오면 아예 할 텐데. 이런 말을 해요. 그리고 사정한 눈빛으로 엄마를 올려다봅니다. 결국은 이 해석이죠. 엄마의 마음이 아플 텐데. 나를 때리면 엄마의 마음이 아플 텐데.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복잡한 뜻을 담고 있어요. 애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그럼 이건 누구의 목소리나? 그건 엄마의 목소리예요. 엄마가 어느 날 애를 많이 때린 다음에 나도 너를 때리면 마음이 아파 라고 말한 적이 있는 거죠. 그, 이걸 흔히 이제 좀 복잡하게 이야기하면 타자의 말이죠. 예, 타자의 말이에요. 어, 요거 이제 타자의 말이라는 것은 이제 라깡의 용, 용어인데, 예, 그 부분은 좀 복잡해 비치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린 어, 행동과 의식적인 차원을 다루지 무의식을 다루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살짝 접어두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은 그냥 설명이 되지 않는 거예요. 엄마의 마음이 아플 텐데 나를 때리면. 완전 절규죠. 어, 예. 결국 뭐냐면 그것은 엄마를 위하는 길이고 나를 위하는 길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이, 어, 항문이 아픈 핵심의 어떤 포인트가 여기에 담아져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른 이야기를 약간 해볼 필요 없어요. 왜 하필 항문일까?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그, 어, 항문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엄마는 매를 찾아가고, 예, 이렇게 합니다. 예, 싫어하고 자꾸 이제 뭐 자꾸 하는 거죠. 하여간 이건 굉장히 엄마가 폭력적인 것이 있고 너 그게 나쁜 거야 하고 늘 이제 공격적인 언어를 행하죠. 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애가 버릇없이 굴면 그걸 가만히 둬. 어, 나는 음, 엄마가 애 때리는 거 이해돼. 이해되죠. 제가 이해된다, 이해되지 않는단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상황을 그렇게 처리했을 때 무슨 이익이 있다는 거죠. 목적이 뭡니까? 자기 속풀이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애를 좀 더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한 거예요? 또 다르게 말하면 이 원인이 아이한테 있는 거예요? 아니면 엄마한테 있는 거예요? 라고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그 현상을 보고 뭐 선악을 판단하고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좀 전에 제가 이야기를 진행하다 어 이제 끊어졌는데 그 부분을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서 항문은 아주 독특한 곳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은 어, 배변을 하는 어, 공간이기도 하지만 이 부분은 인간의 욕망이 결집되어 있는 곳이죠. 그래서 프로이드는 이 시기를 항문과 관련된 시기를 항문기라고 말합니다. 나이로 따지면은 한 일 점 오 세에서 삼 세 이 정도가 보통 항문기입니다. 일 점 오 세에서 삼 세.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어떤 인간의 어떤 에너지가 항문에 집중됩니다.
어, 보통 이제 일 점 오 세에서 삼 세 사이에 주로 뭐냐 하면은 배변 훈련을 하게 됩니다. 배변 훈련을. 근데 이제 특히 뭐냐 하면은, 어, 인내심이 없거나 귀찮거나 성질이 어떤 특, 특별한 경우에는 애들 배변 훈련을 굉장히 일찍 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그러면은 애는, 어, 굉장히 심리적인 억압을 받는 거죠. 그래서, 어, 대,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이런 경우죠. 어, 배변 훈련 자체가 본능적으로 이제 배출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엄마에 의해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엄마에 의해서, 어, 대변과 소변을 배출하는 것을 통제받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배변 훈련이죠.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어, 요걸 이제 말을 약간 바꾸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쾌감을 조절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예. 이때 뭐냐면 괄약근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건 제 이론이 아니에요. 예, 뭐 다 인정되는 이론이죠. 근데 이제 이런 배변 훈련을 통해서 이제 외부가 개입되는 거예요. 외부. 여기서 외부라는 것은 어머니, 정말 어머니는 사회의 상징이에요. 사회의 상징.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배변을 잘했으면 어, 잘했어 라고 말하면 이제 이게, 아, 그게 이제 잘했다고 칭찬받으니까 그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고 애는 엄마의 그 요구에 따르려고 노력하죠. 어, 인정을 이제, 이, 아, 남들이 나를 인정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면서 이제 서서히 뭐가 발달하냐면 자아가 생기는 거예요. 예. 아, 인정을 통해서, 엄마의 인정을 통해서 자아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 배변 훈련을 할 때는 어, 강하게 할 수도 있고 약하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적당하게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가-, 중요한 것은 적당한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적당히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엄마들은 빨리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아주 강력하게, 어, 억압적으로 시키는 경우가 있죠. 예. 예를 들면 강하게 혹은 험난하게, 예를 들어 거칠게 하는 것이죠. 다르게 말하면. 그러니까 뭐 강하게 거칠게 한다는 것은 막 협박하듯이 혼내듯이 이렇게 하면은, 어, 거칠게 되는 거죠. 그것을 그렇게 되면 애들이 어떻게 되냐면 항문 강박적 성격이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자기는 참을 수 없는데 참을 수 없는 정도로 강하게 했잖아요. 어, 강압을 받아서 배설을, 이제 배설을 하게 되는 거죠. 배설을 참거나, 어, 아니면 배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격이 거기에 의해서 생깁니다. 자, 이때 이런 아이들은 뭐냐면 배설을, 똥을 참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어떤 경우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할게요.
배, 그러니까 똥을 안 누르려면 어떻게 되냐면 똥을 항문 속에 잡고 있음으로써 쾌감을 느껴야 돼요. 자, 말을 바꾸면 항문의 괄약근이 수축하는 쾌감을 느껴야만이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예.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고집이 세집니다. 그렇죠? 예. 너무나 일찍 강력하게 억압적으로 배변 훈련을 시키면 엄청 고집이 센 아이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복종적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또 굉장히 인색, 인색하거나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결벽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예. 또 어떤 경우에는 어, 결벽증이 생길 수도 있는데, 뭐 결벽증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에요. 이 더러운 어떤 더러운 세계에서 아주 정반대 아주 깨끗한 것을 찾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심리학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반동 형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엄마는 어, 배변 훈련을 굉장히 강력하게 시켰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는 어떠냐면 항문기에 고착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항문기에 고착되기 때문에 항문의 모든 게 감각이 집중되고 항문에 이제 고착되는 것이죠. 아이가 말해도 엄마는 귀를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애 약 올리는 거죠. 애 화나게 하고 약 올리는 거예요. 어른답지 않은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아이를 바꾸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엄마가 원인이 될, 엄마가 바꿔야 되죠. 그래서 애는 이야기합니다. 아빠 보고 싶어. 왜냐하면 어머니하고는 단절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 결과를 통해서 원인을 볼 수 있는데 결과 속에서 원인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되지 않습니다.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 어, 그 원인이 훈육은 자기가, 자기 본인이 훈육되어야 되는데 아이를 훈육하려고 무조건 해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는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사회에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의 자유라든가 인간이 갖고 있는 고유한 그런 것들이 망각되고 어, 자기의 틀 속으로 집어넣으려는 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 이거죠. 내가 하는 게 맞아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 너도 맞고 나도 맞고 다 맞을 수도 있고 각자의 삶이 있는데 나의 틀, 나의 어떤 규격 속에 집어넣으면 상대가 다치게 됩니다. 어, 자녀 교육도 같습니다. 저는 학부모들 만나면서 그런 친구들 꽤 많이 만납니다.
어, 모든 기준이 다 갖췄는데 어, 이 아이가 문제야. 엄마 아빠는 공부 좀 잘했는데 왜 우리 아이는 공부를 못해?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어, 삶은 그렇게 참 단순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자녀나 누군가를 어, 교육한다는 것은 어, 대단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음, 어떻게 보면은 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어, 이게 바람직하고 효율성이 있느냐 하는 어떤 문제죠. 어, 그런 면에서 어, 금쪽같은 내 새끼의 똥꼬가 아픈 아이는 어, 굉장히 많은 시사점을 알려줍니다. 어, 연구의 대상이죠. 어, 제가 한 이야기가 유산 아니면 어, 어떤 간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뭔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